Let's go. 혼성그룹 나오는데 이요.
그지?
와, 빡이!
근데 저럴 때 이렇게 당겨 이렇게.
자, 오늘 오신 세 분들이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알고 보면 서로 긁고 긁히느라 난리가 아니라고 합니다. 결국은 이제 붐이 아내에게 첫눈에 반해서 이제 결혼을 하게 됐잖아요.
네.
아내가 굉장히 부티가 난대. 그래서 본인이 싼 티 나는 걸 좀 감추려고
아니, 그러니까 처음에 연애할 때는 이제 매력 발산을 해야 되니까 최선을 다하잖아요.
해야지.
그녀의 마음을 뺏기 위해서 최선을 다합니다. 최선을. 차도 좀 세단으로 좀 바꿨고. 예.
고급스럽게 고급 세단으로.
너무 날티나지 않게.
원래 뭐였는데?
원래는 뭐 이제 예 F사였어요. 예, 막 뚜껑도 열리고 있고.
좀 날라리 같다.
예, 차분한 묵직한 걸로. 그리고 차 안에 있는 세팅 음악들도 그때는 처음 만날 땐 세팅은 이제 마이크 부블레 노래로.
근데 이제 결국은 결혼식 때 이렇게 부티나게 했던 붐 씨가 까발려지기 시작하죠.
알았구나.
혼인서약 때.
뭘 알았구나.
아, 쌈마인 걸 알았구나.
혼인서약 때.
몰토 녹화 다음 날이 결혼식이었는데 아, 어떻게 입장할 거예요? 막 물어보는 거 회식 때. 그래서 저는 죄송한데 여러분 기대는 제발 하지 말아요. 저는 정식으로 입장할 거고 저 원래 되게 고급스러워요.
정식으로 입장해요.
신랑 입장하는데 그때 버튼이 눌러진 거예요. 펌핑이 없었는데 제 스스로 허벅지를 했어요. 펌핑. 숨어 있다가 신랑 입장하는데 쫙 뛰어가지고 빡 섰죠. 시작부터 끝까지 춤추면서 갔어요. 이 몸이 기억하니까 시작부터 끝까지 춤추면서 갔어요.
하고 만나자마자 3개월 만에 결혼했어요.
네.
3개월 연애했어요.
이미 알았던 지인이었어요.
오래오래 알았던.
네. 알았던 지인이었는데 이제 연인으로 발전이 되어서 3개월 동안 뜨겁게 연애를 하고 결혼을 한 거죠. 네.
좀 잘생기셨어요?
좀 잘생겼어요.
잘생겼어요.
그래서
키도 되게 크세요.
너무 멋있다.
근데 이제 가희 씨하고 남편분하고의 성격이 극과 극이래요. 가희 씨는 화가 나서 빡이 돌아도 남편은 평온한 상태를 유지한다.
맞아요.
아, 좋은데요.
그럼 더 빡 도는데.
정답! 빙고!
아, 진짜로요.
그치.
네. 난 여기인데 여기.
그치?
그치?
와! 빡이! 그러니까 어떠냐면 제가 막 화가 나고 뭐 어쩌고저쩌고 막 소리 지르면 소리 지르지 마.
아, 진짜?
딱 이래. 근데 너무 짜증나는 거야.
세다.
나 지금 소리 지르고 싶으니까 그냥 들어!
그럼 붐은 어떻게 빠른 사과 스타일이야? 아니면 그냥 조금 이렇게 여지를 두는 스타일이야?
저는 뭐 인생이 사과예요.
아, 짠해.
개국민 사과.
근데 네가 사과할 게 뭐 있어?
아니 근데 저는 그러니까 눈치를 잘 봐요.
너 되게 잘하잖아.
어렸을 때부터 둘째로 살아와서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이고 누구보다 호흡, 공기, 아내 발걸음 여러 가지로 그 상황 파악을 정확히 해요.
맞아, 맞아.
우와.
아, 아내가 오늘 육아하는데 좀 힘들었구나. 거기에 맞춰서 이제 서비스가 들어가는 거지.
서비스.
그러면 아로마다.
아로.
딱, 예.
대박. 진짜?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이제 눈치를 봐서 사과를 바로바로 해요, 저는. 그러니까 쌓아놓는 걸 제가 못 견뎌요. 왜냐면 내 컨디션상 저는 이제 매일 또 나가서 일을 하니까 와이프랑 좀 틀어져 있는 상황에서 밖에를 못 나가는 거예요. 무조건 틀어야 돼요.
너무 착하다.
찜하지.
네.
아이키 씨.
네.
남편 긁는 금쪽이 아내라고 합니다. 아이키 씨랑 정반대인 너드 공대남 스타일이고 첫 소개팅부터 아이키 씨를 앞에 두고 졸았대.
네.
남편분.
졸다뇨?
그 너드 공대남을 어떻게 꼬신 거예요, 아이키 씨는?
저도 어떻게 소개를 받았는데 온 사람이 직장인인 거예요. 직장인인데 심지어 너무 야근을 오래 하고 와가지고 막 약간 찌들어 있었어요. 약간 옷도 이렇게 살짝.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네, 처음부터 뭐야 저 사람 약간 이랬어요.
진짜 전혀 반대네.
너무 너무 달랐어요.
운명이야, 운명.
네, 근데 카페에서 만났는데 말수도 없고 재미도 없고 이래서 그냥 글렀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이제 2차로 그 같이 소개시켜준 커플이 있어서 4명이서 이제 저희가 이제 그 노래방을 갔어요.
얘기도 안 통할 거고. 지금 남편 포함?
네, 포함해서 같이 놀고 가야겠다 했는데 갑자기 이런 사람이 GD Heartbreaker를 부르는 거예요.
끼 때문에 끼.
와, 이런 일이?
막 허허 하면서 막 부르는데 근데 나쁘진 않아. 약간 붐 오빠랑 비슷했어요.
쪼가 있구나, 쪼. 쪼가 있구나.
네, 쪼가 있었어요.
쪼가 있어. 아. 나는 원인은 고리는 나는.
약간
약간 전자음 내고 입으로.
되게 맞아요, 맞아요. 입으로 오토튠 내면서 막 허허 하면서 막 부르는데 거기서 이제 제가 이 사람 뭐야? 이런
와, 대박이다. 이게 뭐지?
그때 제가 이제 23살이었어요.
예.
그래서
진짜
저거 봐.
꼬셔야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아, 노래방에서.
아, 진짜?
네, 그 젊음 하나로 그 젊은 나이에 이제 그걸로 이제 이제 약간의 호기심이 가기 시작했죠. 그러면서 이제 만남이 시작됐어요.
상대편 운전자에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정리해야 되니까. 왜냐면 갑자기 들어오는데 제 차가 좀 긴 차였는데 모르고 부딪히신 거예요. 그래서 빨리 정리해야 되고 나는 가야 되니까.
어머. 가야 돼.
네.
좋습니다. 자, 일단은 보험회사를 부르시고요. 네, 좋습니다. 자, 일단은 보험회사를 부르시고요. 보험회사 전화 어디야? 다이렉트. 그러니까 그분도 놀랬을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좀 유하게 풀기 위해서.
조금 좀 긴장을 좀 풀어주고.
예, 예. 그래서 되게 기분 좋게 가셨어요. 본인이 사고를 내셨는데.
당장 접촉사고는 그럴 수 있지만 차가 많이 부서졌거나 그럴 때는 그 감정에 의해서 그럴 수가 없잖아요.
선을 지킨다니까.
아, 그럴 때도 뭐 근데 뭐 어느 정도 아, 뭐, 아, 살아 계십니다.
어느 정도.
살아 계셔요. 형들 내가 붙여줄게.
제 차를 폐차.
예. 패치야, 으치야, 빙.
감칠맛 나는 춤 말고 이제 제대로 된 춤을 좀 봐야겠죠.
노래를 들으면서 너무 댄스로서 꿈을 키워왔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어떤 노래일까?
저는 룰라의 날개 잃은 천사. 날개 잃은 천사.
오, 나온다. 에이.
예.
에이.
멋있어.
에이.
멋있어.
이거 느낌이 좀 완전 새로 보는 춤 같아.
아우,
약간 달라. 약간 달라.
느낌이,
아, 킥이 좀 다른 느낌.
헤이!
아, 야.
헤이!
아, 요즘 느낌으로 재해석을 했어. 아, 요즘 느낌으로 재해석을 했어.
오, 야!
오!
헤이!
야!
예!
와, 오, 오. 아, 예, 남자나.
아, 야.
동선은 비슷한 게 있어.
있어.
임원희 씨. 알았죠. 아니, 앉아요. 내 카메라 가려요.
간다, 간다.
야.
와, 이게 춤은 안 죽네. 와, 춤은 안 죽어.
아니, 가희가 춤만 어울리는 언니 스타일이야.
아, 그러니까. 와, 춤선이 크다.
옛날
이게 장례식장에서 그런 일도 있었어요? 사실 그 지금 살짝 하면 안 되는.
그럼요. 장례식장에서는 뭐 이제 그러면 안 되는데.
안 되는데 근데 사실은 또
네, 네. 수술했어요, 발목. 근데 여기 수술하면요, 여기까지 기부스를 해요. 아예 굽힐 수가 못하게 움직이지 않게끔.
움직이지 않도록.
그렇죠.
네, 그래서 들어갔죠. 절을 해야 되잖아요. 너무 슬픔에 잠겨 있어요. 다리를 이제 뒤로 빼고 해서 정갈 자세로 절을 했어요. 정갈 자세로 절을 했어요. 이렇게. 근데 절할 때 이렇게 뺀 거예요. 이렇게. 이거 굽히지 못하니까. 이거 굽히지 못하니까.
와, 어쩔 수 없지.
이렇게. 이렇게 프레지 하듯이. 프레지 하듯이.
와.
이제 아버님이 돌아가셨을 때 이제 아나운서 분이 오셨어요.
네.
이게 장례식장 처음 오시거나 이러면 당황해 하세요. 뭐 어떻게
당황하지.
절차를 모르지.
해야 되는지.
절차를 모르지.
당황하지. 당황하지.
분명히 이제 국화를 옆에다 놨는데 일단 너무 당황해서 들어오니까 오빠 어떻게 괜찮아?
그렇지.
그때부터 얘가 국화를 찾기 시작하는 거예요. 바로 옆에 있는데. 그래서 아빠 앞으로 가더니 남이 놓은 국화를 잡아다가 본인이 기도를 하고 거기서 일단 1단계 왔어요. 여기
오지, 오지, 오지.
오죠, 오죠.
향을 피우려 하는데 향도 분명히 옆에 놨어요.
다 있어.
근데 향을 또 찾기 시작하는 거야. 남이 꽂아놓은 향을. 남이 꽂아놓은 향을. 그러니까 이게 얇잖아요. 짧아요. 근데 그걸 이렇게 이게 어느 정도 수명이 다해서 얘가 꺼진 상태인데 보통 이렇게 끄면 되는데 이렇게 끄다가 이걸 쳤어요.
뜨겁잖아.
다 탔잖아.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와, 거기서 그냥 다 터졌어요. 그래서 나와서 야, 너는 왜 그걸 2022년도에 결혼을 했어요. 그래서 3년 차에
거의 대부분 3년 차가 위험하다고는 하는데.
예. 근데 참 이게 잘 맞아요. 예, 참 잘 맞아요.
잘 맞아?
예, 참 잘 맞아요.
잘 맞아? 그럼?
이제까지 와이프가 그렇게 피곤한데도 육아하느라 피곤한데도 제가 출근할 때 항상 현관에 나와서
아이, 거짓말, 아이, 그런 거야.
에이.
그렇게 안 해도.
단 한 번도
에이.
그런 거야. 그렇게 안 해도.
단 한 번도 쉰 적이 없. 정말로.
진짜?
아니, 그렇게 얘기 안 해도 돼.
그리고 뽀뽀도 해주고. 예, 예.
현관에서.
예, 그래서 막 지각한 적도 있고 막 이래.
잘 다녀오라고 그러면서.
예, 예.
뽀뽀를 하다 지각을 한다고?
이게 말.
그러니까 아니 신혼 때는 지각할 수.
그럼 더 간 거 아니야, 뽀뽀. <laughs> 시간이.
뽀뽀만 하고 출근을 해야지. 출근을 안 하고 뽀뽀한 다음에
뭐 그런 로망들이 있으니까 신혼 때니까. 예, 예.
아니 우리 가희 씨, 아이키 씨 현실적으로
예.
아,
아침마다 모닝 키스 합니까? 일어나서?
와. 싸우자는 거죠, 모닝키스. 싸우자는 거죠, 모닝키스. 그러니까 밤에 키스는 괜찮아요. 근데 아침은 솔직히.
그렇지.
그래요?
서로에게 불편하지. 아니 근데 보통 이제 육아하게 되면 아이들을 혼낼 때 생각하는 의자에 앉히잖아요. 여기 앉아봐.
네.
근데 남편분은 아이키 씨한테 화가 나면 여기 좀 앉아봐.
사실 저희 신랑도 생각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워낙 그 하는 일이 좀 체계적으로 해야 되다 보니까 머릿속에서도 자기가 이거를 정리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로댕의 그 생각하는 사람 있잖아요.
그렇죠.
이런.
네.
근데 저희 신랑이 간혹 이렇게 밤에 어디 앉아 있거나 이러고 있으면 제가 이제 그때 눈치를 이제 채게 되는 거예요. 뭔가 지금 범상치 않다.
아.
소환 되겠다. 약간 이렇게 할 때
소환 직전.
제 본명이 혜인이거든요. 혜인아, 여기 앉아봐. 이러면은 제가 이제 가서 앉아야 돼요.
앉아.
바짝 엎드려야지.
사실 신혼 한 초기까지는 그냥 이렇게 버팅겼던 것 같아요. 왜?
뭘 앉아?
뭘 앉아?
그렇죠.
아니 그냥 풀어 이렇게 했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우선 미안한 마음으로 가고 미안한 마음 그리고 정말 받아들일 준비를 하고 앉죠.
두 가지 앉음이 있지 진짜. 정말 그냥 아무 말 없이 그냥 앉는 거하고 뭔데 그래? 왜 그래? 뭐 아무렇지도 않죠.
아무렇지도 않은 짓.
앉는 거.
두 번째 걸 많이 하죠.
약간 두 번째 후자야 후자.
아, 두 번째 걸 대부분 많이 해요.
대부분
네.
두 번째 건 많이 해요.
뭔데?
아무 일도 없었으면 하는 마음에 아, 뭐 과일 좀 먹을까?
맞아.
뭐 이런 거 합니다. 쓸데없는 얘기들 있잖아요.
와이프가 붐 안 친 적 있어요?
뭐 아니 부부끼리 이제 대화 좀 하자고 하죠. 일로 와서 앉아봐 그럴 때 나도 모르게 좀 급하게 좀 풀어주려고 뭐 투스텝으로 걸어오다가 똑바로 걸어 이러면 똑바로 걸어서 딱 앉죠. 바로 그건 눈치 봐야지.
여기 저 잠깐만 앉아봐 하는 사람이 일단 선빵이거든요.
굉장히 애틋하게 지냈는데 네, 갑자기 또 아버님과 급하게 또 이별을 하게 돼서 집안 분위기가 너무 안 좋은 거예요.
아이고, 그렇지.
여행을 갔어요. 제주도 갔으니까 좀 맛있는 거 좀 먹어야 되잖아요. 반대편 쪽에 또 가족들이 여행을 온 거예요. 어머니랑 아주 이쁜 따님이랑. 근데 어머님이 저를 알아봐 주시고 인사도 해주시고 했는데 따님을 봤는데 너무 예.
뭐가 확 들어왔구나.
장모님이 있는 앞에서 번호를 제가 물어봤어요. 예, 용기를 내서.
어. 야.
인연이라. 그래서 계속 제가 주기적으로 연락을 안부도 묻고 그래서 만남도 하게 되고 그래서 지금 생각하면 아버님이 하늘에서 이렇게 관계를 만들어 주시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 운명이라는 건 있구나.